날마다 주님과 함께 천국에서의 영원한 행복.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말씀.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시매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깨달아야 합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말로 마지막 최후의 주님의 재림의 날, 마지막 심판의 날, 하나님께서 모든 눈물을 씻길 만큼 우리는 핍박과 조롱과 그리고 이 땅에서 멸시 천대와 때로는, 때로는 이 단, 삼 단 소리를 들어가면서 수많은 사람이 감내할 수 없는 고통 속에 항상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이겨가며 삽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 천국이 저희 것이다. 그리고 선진들도 이와 같은 핍박을 받았다. 너희에게 핍박이 오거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의 상이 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 복음 증거하는 자들이 목배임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우상숭배하지 아니하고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자들이 살아서 칠 년 동안 왕노릇 한다고 했습니다. 누구로 더불어? 그리스도로 더불어. 이렇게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우리 주님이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며 전도의 일을 행하며 충성된 일을 하며 오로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말씀을 이루어 갈 때 하나님의 나라의 법과 세상의 법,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과 세상의 풍성, 세상의 풍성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적인 것이요 세상은 육의 것이기 때문에 바로 육의 것과 영적인 것이 충돌이 되니 핍박이 올 수밖에 없으며 또 마귀 사단 귀신 역사는 우리를 눈물이 흘리도록 수없는 핍박, 고통, 어려움을 줘서라도 신앙생활을 못하게 하고 말씀을 못 지키게 하고 예수 복음 증거를 못하게 한다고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방해꾼의 방해를 받다가 죽임을 당할지라도 우리는 눈물을 흘릴지라도 애통할지라도 곡할지라도 아픔과 고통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뜻대로 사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데 감사하며 그 은혜를 전하고 그 은혜 앞에 말씀대로 살아가며 그 뜻을 쫓는 것이 구원받은 자, 하나님의 속한 자로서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도 성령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자녀면 후사, 하나님의 후사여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컨대 현재 당하는 경한 환난은 장차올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도 핍박을 받아 십자가에 매달려 죽었거든. 제자들도 그랬거든. 하물며 우리도 당연히 그 길을 가야 합니다. 그 길의 뒤에는 눈물이 없습니다. 사망이 없습니다. 애통도 없습니다. 곡하는 것이 없습니다. 아픈 것도 없습니다. 이런 고통의 육신의 때는 다 지나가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영광의 면류관과 하늘의 상이 가득하여 내가 수고하고 핍박받고 우리 자신들이 멸시받고 수많은 죽임을 당하고 우리가 억울함을 당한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보상하신다고 했더니 그날의 영광을 위해서 육신의 때를 값지게 만들어가는 축복된 한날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